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적응형 전발사격 삼, 삼전발 얘기하는 거예요. 한 번 쏘면 세 발 빡빡. 시공속성의 보조무기인 선행 보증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선행보증 보조무기는 강철 깃발에서 나와요. 이번 이 단에서 강철 깃발에 새로 다시 돌아온, 옛날 게 아니에요. 새로 다시 돌아온 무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철 깃발 매치를 하거나 뭐 engram을 까거나 이럴 경우에 나오고, 만약에 예전이랑 지금이 방식이 똑같다면 어차피 제, 저는 예전에 얻었기 때문에 engram 까면 바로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어, 안 얻었던 분들도 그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나오면은 그 강철 깃발 매치에서 막 승리를 하면은 이제 강철 깃발 경험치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살라딘한테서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등급 상승 보상을 얻을 수 있어. 거기에 아마 선행 보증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아마 얻은 후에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됐는지 확실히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그 트랙에서 얻은 다음에, 예전에 얻으시, 얻으신, 얻은 적이 없으셨던 분은 트랙에서 한번 얻은 다음에 신규 유저들은, 어, 까시는 걸 추천드리고, 안 그렇다면은 그냥 까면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철 깃발도 마찬가지로 드랍 테이블에서 빠지면은 유산 집중으로 가게 되는데, 아마 옛날 거 유산 집중이 있을걸? 어, 유산 집중에 가, 가게 되는데, 그때는 그 engram 수도 많고 미광체가 드는 양도 많아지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무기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이거를 얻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가장 좋으니까 그거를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예전에 선행보증을 제가 되게 많이 썼습니다. 네, 되게 많이 썼고 괜찮은 무기예요. 삼 점 사 보조무기 상당히 괜찮은 무기인데, 이번에 특성이 바뀌어 가지고 나왔는데 좀 답답한 점은 뭐냐면은 데미지 증가, 그러니까 저희 예전에는 여기 묘비가 있어서 묘비를 썼고, 여기에는 아마 재장전 특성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무먹쟁이 있었었나? 아마 그랬을 텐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재장전을 보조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졌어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이게 보조무기라서 여기 재장전 속도가 꽤 빠릅니다. 오십까지 채워도 되게 빠른 속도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재장전만 조금 챙겨주면 예, 굳이 상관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자, 피브이피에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조무기가 되게 쓰기 힘듭니다. 왜냐면 사거리를 올려도 사거리 체감이 안 돼요. 자, 보시면은 십삼 점 칠팔이죠. 이거 올려도 십 올려도 <laughs> 십오 점 이육이야. 영 점 오도 안 올, 영 점 오 올랐나? 이거 찍어도 십육이 안 돼. 그러니까 거의 사거리는 의미가 없어져 버려. 그러면은 세 번째, 네 번째 특성이랑 여기 조작성을 좀 챙겨 와야 될 텐데, 자, 세 번째, 네 번째 특성에 보면 어, 좋은 게 있어요. 그죠?
어, 이런 게 있습니다. 고독한 늑대 요즘 많이들 쓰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또, 어, 머리 추적기도 있네. 이게 세발 연, 그 점사라서 머리 추적기가 괜찮을 수가 있어요. 네, 뭔 소린지 아시죠? 음, 괜찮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어차피 근접해서 뛰는, 빨빨거리면서 뛰는 거기 때문에 살상탄창도 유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게 없더라도 피브이에서 상, 피브이피에서, 어, 그럭저럭 쓸 수 있겠고, 피브이에서는 괜찮습니다. 상당히. 왜냐면 이번에 나온 서리도둑이랑 묘비가 있잖아요. 서리도둑을 발동하려면 일단은 그 어른 적들을 부시거나 시공수정을 파괴해야 되는데, 이거는 요걸로 묘비를 만들고 이 데미지가 세가지고 바로 연사력도 빠르고 데미지 세가지고 바로 수정을 파괴할 수가 있어요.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는 총이지만 그거를 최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극대화 시킬 수가 있어요. 뭐 꼭 그게 아니더라도 여기에 보시면은 서-, 묘비가 있으니까 여기에 공격적인 특성들, 뭐 데스페라도나 광폭이나 살상탄창을 넣어갖고 공격적으로 유지할 수가 있죠. 여기 필사적인 조치도 있고요. 네, 무슨 소리인지 대충 이해하시죠? 그래서 피브이피에서도 나쁘지 않고 특성들이 이쁜 게 많아요. 어, 그리고 피브이에서도 그다지 나쁘지 않은 뭐 적당한 보조 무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재장전 없는 게 좀 아깝지만 그건 상관없죠. 자, 아무튼 PVE 추천 특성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 보이시지만 반동 방향이 이미 높아. 그리고 이걸 굳이 반동 <laughs> 방향을 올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아까 사거리를 올려도 치꼬리만큼밖에 안 오른다 했잖아요. 옛날 옛적에 사거리 확보 장치가 있었을 땐, 이게 옛날 사거리 확보 장치였으면은 충분히 사거리를 투자할 필요가 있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사거리를 챙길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는 뭘 올려야 돼? 조작성 올려야 되죠. 보조무기의 조작성은 음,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새로운 총열 그냥 가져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응, 다른 거 필요 없어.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탄창을 늘려주던가 재장전을 늘려주던가 하면 됩니다. 이거 조금만 재장전 올려주면 리로드 타임이 되게 깔쌈하게 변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술 탄창, 이게 매거진 사이즈가 세 개 올라가니까 그냥 탄창이 세 발 올라가니까 한 발 더 쏠 수 있는 거거든. 트리거로 한 발, 세 발씩 쏘잖아. 뭔 소린지 아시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섯 발, 두 번 쓸 수 있는 게 늘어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재장전이랑 탄창 같이 올리고 싶으니까 전술 탄창을 가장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는 뭐 나팔이나 부가탄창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걸작은 재장전 가시고요. 별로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뭐 조작성을 챙겨도 좋지만 재장전이 더 좋다고 봅니다. 자, 세 번째 특성은 이게 되게 웃깁니다. 보조무기는 데미지가 세가지고 고난이도에서도 연명 효과를 조금 볼 수 있어요. 다른 총보다는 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핸드 캐논도 마찬가지고.
네, 고난이도에서는. 따발총 같은 경우 연명을 약간 보기가 <laughs> 힘들어. 예, 그렇기 때문에 연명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공격적 특성을 좀 쓰고 쓰는 걸 추천드리는 거라서 묘비를 쓰라고 추천드리고 싶어. 그래서 여기는 연명을 가든가 아니면 묘비를 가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네 번째 특성은 그냥 볼 게 별로 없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묘비랑 서리도둑은 괜찮아요. 정찰수총 같은 데는 되게 안 좋은데, 되게 안 좋은 건 아니고, 아, 이게 수정이 안 빠개져. 근데 이거는 수정이 빨리 빠개지잖아요. 그러니까 서리도둑이랑 묘비가 이 총기에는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아, 대신 머리 잘 맞추셔야겠죠. 물론 서리도둑은 예, 꼭 묘비가 있지 않아도 시공 수정만 빡살내면 되는 거라서 어, 그냥 시공이랑 같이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뭐 요거 두 개는 그냥 시너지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필사적인 조치 기본으로 좋은 거죠. 그 다음에 광폭, 예, 살상탄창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데스페라도도 마찬가지로 정밀 결정타 이후 재장전하면이니까 어, 이거랑 궁합이 좋은 거예요. 아무래도 연명 같은 특성은 광폭이나 이런 그 필사적인 조치 같은 아무런 액션이 필요 없는 것에 좋고, 재장전이 필요한 거는 살상탄창의 뭐 데스페라도 같은 거는 예, 어차피 이건 재장전을 해야 되니까 예, <laughs> 결정타 기록하고 바로 재장전에서 데미지 증가 쓰시면은 훨씬 나을 거라 봅니다. 어차피 삼 열에 그거 말고는 세팅할 게 없어요. 아시겠죠? 예, 뭐 그런 식으로 가보시면 돼. 걸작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장전 쪽이 가장 좋고, 뭐 조작성을 챙기셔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그 다음에 여기 총열은 새로운 총열, 다른 거 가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재장전이랑, 재장전 챙기실 거면 전술이나 나파탄창, 탄창만 챙기실 거면 부가탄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전 재장전을 챙기는 쪽이 더 좋다고 보고요. 자, 삼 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연명이나 이제 묘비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연명도 되게 괜찮습니다. 요거는 데미지가 빡빡 세갖고 애들이 빡빡빡 잘 죽어서 되는데, 이게 약간 아쉬운 점이 묘비가 여기 있었으면 요거랑 같이 써도 되게 괜찮은데 <laughs> 자, 아무튼 요거랑 두 개 중에 하나를 써야 되고, 여기는 요 머리 추적기만 빼고 다 쓸 수 있습니다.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연명이랑 궁합이 맞는 거는 재장전을 안 하는 특성들 있죠. 잘 안 하는 광폭 같은 특성이나, 광폭도 그냥 유지만 하고 있으면 데미지가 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필사적인 조치가 궁합이 좋고, 궁합이 좋다는 얘기지 다른 거를 쓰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궁합만 좋다는 겁니다. 최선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궁합이 좋, 좋다는 건 오케이? <laughs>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헤드샷을 해야 되니까 헤드샷을 같이 하는 특성인 뭐 살상탄창이나 데스페라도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묘비의 광폭도 상당히 좋아요. 이게 재장전이 커버가 되기 때문에.
어, 보조무기에 광폭 뜨면은 개빠릅니다, 그냥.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시너지 효과 있는 거 묘비의 서리도둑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고요. 걸작은 아까 얘기해 드렸죠? 다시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피브이피입니다. 피브이피. 피브이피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그냥 사거리를 올릴 생각하지 마세요. 자, 아까 얘기했죠? 요거 올리고 처음에 몇이야? 정조준 했을 때 십사 점 칠팔이잖아. 요거 하고 <clears throat> 요거 했을 때 십오 점 칠사예요. 이거 십 해봤자 십육 거의 될랑 말랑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 점 삼 정도 오르는 거야. 이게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예, 조작성 올리는 거 좋습니다. 이건 뭐 안정성도 같이 올라가니까. 그럼 두 번째는 뭘 해야겠어요? 딱히 고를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안정성 올리는 전술탄창을 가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안정탄약을 가셔도 되고요. 사거리 영 점 이밖에 안 돼. 안 떨어져. 안정탄약 가셔도 됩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 여기도 안정성 하나 있긴 하네. 그지? 근데 이게 안정성이 꽤 많이 올라가고 공중효율도 올라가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게 보-, 보조무기는 방방 뛰면서 바바박박 쏴야 되니까 공중효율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거, 아, 이거 쓰기가 힘들어. 잘못 접근하면은 샷건 맞아 죽는단 말이야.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이게 이상하게도 <laughs> 피브이피, 아, 당연히 강철 깃발이니까 피브이피 관련된 게 있어야겠지. 피브이피 괜찮은 게 많아요. 일단 이동표적, 그 다음에 고독한 늑대, 아마 고독한 늑대를 가장 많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참선의 순간, 그 다음에 사거리 확보장치, 요런 식으로, 예, 가시면 됩니다. 예, 사거리 확보장치는 옛날처럼 막 드라마틱하게 베스트가 아니라 이것도 써볼 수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고독한 늑대를 쓰실 것 같지만 일표 사거리 확보장치, 참선의 순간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간단한데 살상탄창으로 아예 데미지를 확 올려버리거나 죽일, 죽였을 때 발동하는 거 아시죠? 죽인 다음에 재장전하는 거. 아니면은 그 머리 추적기로 유틸을 좀 강화를 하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에, 좀 추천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피브이피에서 몇이 올라가지? 이것도 십 올라가나? 아무튼 이것도 킬 트리거기 때문에 어쨌든, 어쨌든 킬 트리거예요. 킬 트리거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어. 근데 킬 트리거라 쳐도 이거보다 낫잖아요. 그래서 살상탄창을 선호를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머리 추적기 아니면 살상탄창 두 개 중에 한 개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대패도 괜찮겠지만은 대패, 아, 뭐 대패도 나쁘지 않겠네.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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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하시는 게 뭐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자, 피브이에서는 어, 쓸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을 거로 보이고, 피브이피에서는 모르겠어요. 보조무기를 안 쓰니까, 보조무기를 주력으로 쓰진 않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조, 좋을까 안 좋을까 모르겠어. 근데 특성 자체만 봐서는 그렇게 나쁜 총기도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